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사일, 오늘 이월 십사일은 밸런타인데이인데요. 지금 이벤트를 들어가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출석 체크만 해도 칠 일짜리 츄파춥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페셜에 들어가게 되면은 츄파춥스라는 탭이 있는데, 오른쪽에 보시면은 일 퀘스트를 이렇게 전부 다 해가지고 이거를 뒤집개를 다 뒤집으면은 어, 카트바디 이거 츄파춥스를 영구로 준다는데, 저는 이거를 모르고 어, 그 패키지를 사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츄파춥스 풍선이랑 그 다음에 츄파, 추, 츄파춥스 롤리카 이렇게 영구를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즉시 사용 눌러주고요. 이야, 봐도 달달해 보이네 벌써부터. 자, 일단은 츄파춥스 롤리카 이 카트바디의 옵션은 아이템전에서 미사일을 막대사탕 미사일로 레벨업, 그리고 백 퍼센트 확률로 일반 바나나 지뢰를 방어, 그 다음에 물폭탄 물파리 공격 시 재빨리 탈출이라고 합니다. 야, 일단은 되게 맛있게 생겼어. 아, 진짜로. 자, 그러면은 이 츄파춥스 요 녀석 탈만한가 안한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어, 콜라보를 해가지고 다양한 카트바디들을 뿌리는데 어, 일단은 아이템전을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미사일을 막대사탕 미사일로 레벨업을 해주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 막대사탕 어? 뭐야 쟤 <laughs> 왜 오른쪽으로 오지 갑자기? 이게 그냥 무조건 피격시 백 퍼센트로 띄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가봐. 떠봐. 어, 이렇게 풍선이 있더라도 그냥 뜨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야, 이거 타격감이 좋네. 자, 아이템 뭐 있니? 뭐 딱히 위협적인 건 없네요, 아직까진. 투템 쳐주고요. 아, 샤바! 안돼! 안돼! 오케이. 순간적으로 빠르게 치고 올라가 줍시다. 지금 순위가 뒤바뀌었거든요? 빨리 올라가자. 나이스. 일 등 이 등. 피격 좋았고요. 어, 뭐야, 너도 츄파춥스니? 안녕. 자, 빨리 올라가 주도록 합시다. 안돼! 안돼! 느려졌다! 아니, 내리막길에, 아니, 오르막길에서 느려진 게 오히려 이득이었네. 빨리 올라갔으면 물폭탄 맞았겠는데요? 아, 쉣! 맞았는데요? <laughs> 자, 뭐야, 일 등이 큐피트? 저거 차 타고 있네요. 아, 여기서, 아, 여기, 여기 어렵다. 여기 지나가는 거. 자, 물파리 매겨주고요. 자, 바나나 방금 방어했죠? 바나나랑 일반 바나나랑 지뢰가 방어기 때문에 그냥 초보자분들도 쉽게 탈 수 있는 카트바디가 아닌가. 오케이, 바리게이트 공격 성공. 나이스! 나이스! 막아주고. 아, 바리게이트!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 삼, 사 등이 우리 팀인데 이거 안 돼! 제발! 어, 제발! 나이스!
에헷.
자, 그러면은 다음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카트바디가 츄파춥스가 되게 기본이 돼 있는 카트바디다 라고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팔이랑 물폭탄에서도 빠르게 나올 수 있는 것도 초보자분들이 되게 원하는 거고, 그 다음에 미사일도 쏘면은 그냥 확정적으로 맞을 수 있는 사탕 미사일 주니까 좋고, 어, 뭐 쉴드는 뚫지 못합니다만, 그리고 뭐 바리게이트나 뭐 이런 거는 뭐 이마트 카트가 막아주지만 얘는 바나나랑 그리고 지뢰가 은근히 거슬린단 말이죠. 그거를 되게 충족시켜주는 아이템전을 진짜 가볍게 기본적으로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어, 그러한 카트바디가 아닌가 싶거든요. 제 생각에는 아주 재밌거든요. 자, 그리고 이런 얇은 카트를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아, 치염봉황이 여기서 나온다고? 안돼! 아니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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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뭐야, 나이스! 펫이 막아준 건가? 아주 좋구요. 드디어 어? 펫값 하네. 자, 막아주고요. 아, 오늘 일단은 그 반응이 되게 좋아요. 반응이 살아있거든요 지금? 인코스에다가 바나나 하나 깔아주고요. 인코스로 빠르게 빠르게. 나이스! 아, 이거는 못 막는다. 바나나 깔아주고. 아! 공격이 도대체 몇 개 날라오는 거야! 아니, 이건 에바라고. 아, 천사에 막혀버렸네. 아, 나, 아, 잠깐만. 오케이, 먹어주고 막아주고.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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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 돼! 막아주고! 그렇지! 해지까지! 야, 아니 아이템전 실력 꽤 괜찮은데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일단은 츄파춥스가 레어 아이템전 카트바디이기 때문에 되게 담백한, 어, 옵션을 가지고 있어요. 자, 하지만 제가 이런 카트 보면은 또 못 참거든요. 스피드전 고가랑 노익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붓 같은 느낌은 아닌 것 같은데? 무게중심이 뒤에 있어요. 이 츄파춥스 이거에. 완전 엉덩이 쪽에 있, 있는 느낌이랄까? 오케이, 좋아요. 게이지가 그래도 뭐 엄청 부족하다라는 느낌은 안 드는데요? 제가 그래도 이거 오 강은 솔직히 너무 아깝고 크리스탈이 이 강으로 해가지고 게이지 다섯 개는 올려놨는데 그냥 뭐 나쁘지 않은 수치지 않나. <laughs> 개웃기네 참. 오케이. 베타가 일단은 겁나 느리죠? 조금만 더 인코스 좋아! 이런 거를 보고 싶을 거야. 아, 까비! 아! 오케이. 어, 숨이 안 쉬어진다. 좋아요. 여기서 하나, 둘, 셋. 아, 역시 카오스가 개충이 빨라가지고. 근데 이거 오 강 해가지고 타면은 그냥 탈만할 것 같은데? 아니, 그쵸? 아니, 이거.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안 박으면 사십육 초는 됐겠네. 그죠? <laughs> 자, 대망의 노르테유 익스프레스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튜브 구간에 박으면은 바로 끄고 안 박으면은 계속 가볼 건데, 이게 굉장히 얇기 때문에 안 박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 오, 빌드 깔끔해요, 일단. 일단은 근데 아이템 카트바디라서 부스트가 길이가 짧다. 어, 좋아요. 지금까지. 와우, 재밌어.
사탕으로 거의 막, 잠깐만. 아! 와우! 아니, 실화냐, 이거? 아니, 개얇은데? 진심? 아, 어디가?
Don't even worry about it.
자, 이렇게 츄파춥스 공짜로 주는 카트바디 타봤는데 그냥 이거는 되게 기본적이다. 어, 기본, 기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큐바!